자, 안녕하세요. 옥대장입니다. 제가 이렇게 멋지게 들고 나온 이 제품 바로 노트북입니다. 삼성 wimax X180이라는 아주 귀하신 몸이신데요. 제가 이것을 들고 온 이유가 이 한마디로 너무나도 편하고 너무나도 즐겁게 사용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하려고 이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wimax입니다. 와이브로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많이 좀 사용을 하시고, 저도 실질적으로 에그를 사용하면서 이동 중에 노트북을 갖다가 이용할 때는 이제 에그를 사용할 수밖에 없었는데, 아무래도 조금 좀 이렇게 모자란 부분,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wimax라는 이 서비스를 통해서 좀 더 넓은 대역에 그리고 또 coverage를 자랑하면서 또 속도 또한 아주 훌륭한 그런 인터넷을 자랑합니다. 그래서 이 이동 중에서도 에그라는 단말기, 또 다른 또 와이파이 무선 AP라는 또 단말기를 들지 않아도 이 제품 자체에, 노트북 자체에 탑재되어 있어서 너무나도 편하게 인터넷을 즐길 수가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더라고요. 저같이 이제 뭐 여기저기 출장 많이 다니는 그런 직장인들이나 항시 인터넷을 사용해야 되는 그런 비즈니스맨들이라면 반드시 필요한 녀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가장 감동적인 부분은 이제 고속도로인데요. 고속도로를 달릴 때, 고속에서 달릴 때도 끊김 현상 없이 다운로드도 아주 일정하게 빠른 속도로 이렇게 지원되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삼성 wimax X180 감히 여러분들에게 옥동자가 추천해드립니다. 사용해 보십시오.